민수기 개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둘째, 광야 여정 동안의 고통스러운 생활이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원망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인 동시에 선민으로서의 자질을 향상시키려는 하나님의 사랑이었음을 밝히기 위해 기록되었다. 이러한 깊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한 자는 역사를 친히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앙하게 될 것이다. 셋째, 이스라엘이 근 사십 년간 물과 음식이 없는 죽음의 땅 광야에서 생존할 수 있었던 유일한 이유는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사 기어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가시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음을 밝히기 위해 기록되었다. 역시 이러한 은혜는 오늘날 광야 같은 이 세상 중에 우리가 생존 번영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이유이기도 하다. 즉 우리는 인도자 되시며 생명의 물과 떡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에 오늘 이 땅에 존재할 수 있는 것이다. 넷째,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결코 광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가나안 복지에서의 삶으로 귀결됨을 보이기 위해 기록되었다. 실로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에서는 단지 나그네요 행인으로 살아갈 뿐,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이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이 세상보다 더 복되고 영광스러운 하늘 가나안의 삶이 보장된 축복된 축복받은 자들이다. 오. 주제 및 특징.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 정녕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인내로, 순종으로 행해야 한다는 것이 본서의 대주제이다. 이러한 주제를 역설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이 이스라엘 백성 십일 장 일 절 및 미리암과 아론 십이 장 일 절의 불신과 원망 사건, 약속의 땅 입국 불허의 저주 선언이 있었던 가데스 바네아 반역 사건 십사 장 이 절, 모세의 혈기를 다룬 므리바 물 사건 이십 장 십이 절, 바알브올 우상 숭배 사건 이십오 장 삼 절 등이다. 실로 믿음과 순종이 없이는 광야에서 죽어갈 뿐 히브리서 삼 장 칠 절로 십구 절. 오직 믿음과 순종으로서만 약속의 처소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 바로 그것이 본서의 주제요 특징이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와 더불어 본서는 하나님의 신실성과 은혜를 강조하고 있다. 사실 선민 이스라엘은 시내산 언약이 그들의 귓가에 채 사라, 사라지기도 전에 광야에서 거듭 그 언약을 파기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반역과 원망의 악순환에 허덕이던 그들을 용서하시고 시마다 때마다 도우셨으며 마침내 약속의 땅으로 그들을 인도해 들이셨던 것이다. 이것은 곧 당신의 약속에 있어서 참되시며 당신의 백성과의 관계에 있어서 신실하신 여호와의 신적 완전성 내지는 신적 신실성을 나타내준다. 이십삼 장 십구 절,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삼 절. 그리고 본서는 절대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계속적으로 강조하고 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임재 처소인 성막과 그에 연관된 인격과 사물들이 거룩해야 한다고 강조하신 바 곧 당신의 절대 성결 요구에서 잘 드러난다. 또한 옷단의 술 십오 장 삼십칠 절로 사십일 절, 정결의 물 십구 장 등과 같은 규례들에서도 영적, 윤리적 거룩에 대한 강렬한 요구가 스며있다. 실로 하나님께서는 절대 거룩하신 분으로서 이스라엘 진 한가운데 거하시면서 그들 백성의 거룩을 요구하셨다. 그 이유는 그들과의 다함없는 친밀한 교제를 위해서였다. 한편 이 차에 걸친 인구조사 기록 일에서 사 장, 이십육 장 등에서 볼 수 있듯이 숫자에 대해서 특별한 관심을 보이는 것이 본서의 한 특징이다. 이러한 숫자적 세밀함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낱낱이 기억하신다는 한 증표이자 그들 개개인을 통해 거룩한 공동체, 곧 신정국가를 이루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의지의 반영이었다. 그 결과 실로 이스라엘은 출애굽 당시 하나님을 중심한 신앙 공동체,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었으며 따라서 그 당시 지도자 모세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그분의 대변자에 불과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이 절. 또한 본서는 유랑의 책이라 할 만큼 연속되는 방랑을 기술하고 있는 것이 그 한 특징이다. 사실 성인의 걸음으로 열흘 정도면 주파할 수 있는 거리를 사십여 년간 광야에서 헤매야 했던 것은 분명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들의 불신앙과 원망의 결과이다.
그런 관점에서 신약성경은 본서의 여러 사건을 들어 불신앙과 원망의 심각성을 오늘 우리들에게 상기시켜주고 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오 절, 십육 장 사십일 절로 오십 절, 이십 장 일 절로 십삼 절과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로 십일 절, 민수기 십육 장 이십칠 장 삼 절과 유다서 일 장 십일 절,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민수기 이십이에서 이십사 장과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 등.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는 본서를 통해 실로 이 험악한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들 역시 마음의 평정과 삶의 안정을 상실한 채 고달픈 영적 유랑자로 전락한 것은 바로 모든 역사의 주인이시며 생사화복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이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고 돌이켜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 민수기를 개관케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경륜을 찬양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